안녕하세요, 크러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재재입니다. 아는 형님의 두 번째로 나오게 됐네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비비입니다. 아는 형님 두 번째로 또 나오게 됐는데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아, 네, 재재님.
네.
최근 짧은 휴가를 다녀오셨는데 휴가 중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다면?
네. 어, <laughs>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다면 아, 없는데. <laughs> 휴가 중, 아, 제가 니스에 다녀왔는데요.
<laughs> 오, 프랑스.
네.
오.
해파리에 물렸어요.
<gasps> 쏘였어요?
쏘였어요.
그거 어떻게 해요?
그거요? 그냥 기다리라고 하던데요.
어, 독이,
<laughs>
막 그래도 막 식인 해파리는 아니었.
독이 있거나 이런 건 아니었나 보다.
여기 그 가드님이 카드로 이렇게 한번, 여러분 해파리 쏘였을 때는요, 카드 같은 걸로 이렇게 한번 이렇게 긁어내서 그 사람이 이제 독침 같은 게 여기에 남아있는지 연고 같은 걸 바르고 한 두세 시간 기다리면은 금방 가라앉습니다. 조심하세요, 해파리.
네. 케이팝 교수 재재가 요즘 가장 기대하고 있는 프로그램이 있다면?
같은 제이티비씨 프로그램이니까 말해도 되겠죠? 케이 나인오나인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제가 글로벌 차트 포럼 케이팝 교수를 맡게 됐는데요.
저 거기 출연했어요.
<laughs> 어, 일 화 출연하셨더라고요.
일 화 녹화했습니다.
일 화에 어떠, 어떠시던가요? 거기 출연하실 때.
오, 너무 되게 재밌었고 약간 색다른 경험이어서 되게 뭔가 fresh한 그런 뭔가 뭐랄까요, 무대와
음. 몇 곡 하셨어요?
저는 그때 뭐 비, 비방송용까지 포함해서 한 네 곡 정도.
아, 저도 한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요, 이제 제가 비비 씨에게 질문을 할 차례네요.
네.
우리 축제 퍼포먼스 팬 서비스 장인으로 유명한데 새로 준비하고 있는 팬 서비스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아, 열심, 사실 팬 서비스를 너무 많이 열심히 했던 것 같아가지고, 아, 근데 사실은 이제 노래부터 잘하자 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노래를 좀 열심히 하려고 하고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음, 아, 다시 본업으로 돌아가자라는 마음가짐으로?
네, back, back to the basic 이라고
아, 역시.
오.
생각해서 노래 연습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쵸.
막 러닝, 러닝하면서 노래하고.
운동도 러닝하면서? 아, 그 아이돌들이 공연 전에 한다는 그 훈련법으로 하고 있군요.
네, 맞아요. 그거 진짜 효과 좋아요.
오, 어, 역시, 예, 가창력, 늘어난 가창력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낸 음원 중에 가을에 듣기 가장 좋은 곡을 추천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가을에 듣기 가장 좋은 곡은 아무래도, 어, 어, 파도라는 노래인데요. 원래 가을바다 잘 안 가시잖아요.
아, 안 가죠.
근데 가을바다가 은근 또 죽여줍니다. 그래서, 어, 파도란 노래 추천드리고 싶고, 약간 보들보들한 사랑 노래라서 너는 두 눈을 감은 채 내게 기대오면 머리칼로 날 간질 때마다.
네. 네. 와!
오.
장발이었나 봐요.
뭐 그 사람은 그랬었죠.
아.
저는 크러쉬님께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근 발매된 크러쉬의 신곡 러시아워, 본인의 최애 파트가 있으시다면?
네. 저는 그 뭐 물론 그 노래의 모든 파트들을 좋아하지만 그 제이홉 씨가 verse 투에 이제 랩을 하셨는데 형 따라 직진이라는 가사가 있어요.
아. 예. 어머. 어.
그 가사가 되게 뭔가 저한테 너무 좀 의미가 있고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어, 호비가 날 따라 직진한다니 이렇게 생각을 하셨군요.
네.
그럼 제이홉도 사로잡은 크러쉬만의 세, 매력 포인트 세 가지.
어? 세 가지.
일단 그 <laughs> 호석군이 저한테 웃기대요, 그냥.
네. 아, 우스죠.
뭐 그런 약간, 약간 뭐라 그럴까요? 좀 어벙함?
어.
평소에는 그렇지만 그래도 음악하고 할 때는 프로페셔널하게 해야 되니까 그런 것들이 상반되면서 좀 매력을 느끼지 않았나.
아, 반전 매력이 있다.
네.
우스죠, 어벙함, 반전 매력.
웃, 어, 반.
어, 일단 저의 신곡 러시아워 많이 어, 사랑해 주시고요. 출퇴근길에 진짜 말 그대로 러시아워 시간에 들으셔도 너무 좋고 또 지금부터 이제 크러쉬 아워이기 때문에 어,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아하.
감사합니다.
아, 네, 일단 카메라 들고 계신 분이 너무 손을 떠시는 것 같은데.
<laughs> 너무 힘드시.
<laughs> 저는 짧게 아는 형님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신곡 발매가 되었습니다. 십구 금이라서 성인 인증하는데 좀 오래 걸리시겠지만 너무 열심히 찍었기 때문에 한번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어, 저도 한마디만 더 해도 될까요?
네.
문명특급 시월 이십일에 꼭 많이 봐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번 주 토요일 저녁 여덟 시 오십 분 아는 형님의 크러쉬
비비!
재재가 찾아왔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본방사수!
본방사수!
오!